안녕하세요. 강화의 유보살입니다. 제가 그 올해 초에서부터 작년 연말에 이렇게 뭐 상담한 분이 많았어요. 그 전에도 많았지만, 근데 작년에 윤달이 들어서 이 산소를 이 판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 물어봤는데 어 제가 이렇게 영적으로 집터만 갖고 보다 보니 산소에 탈이 이동, 이, 이동, 이 팠냐, 이동수가 이렇게 산소가 났는데 화장을 해서 이동을 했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렇대요. 근데 어, 작년에 화장하신 분들 보면 어, 그 전에 한 것도 마찬가지고 어, 거기 가서 어떤 분이 뭐 산소에 탈이 나서 뭐 구슬했다, 뭐 어떤 사람은 풀었다, 어떤 사람은 뭐 뭘 방침을 해서 놓았다. 근데 저한테는 영적으로 보니까 그게 잡히더라고요. 그게 안 잡혀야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. 근데 영적으로 잡혀서 어 이제 할아버지 말씀으로 기도를 해서 받아본, 봤더니 음 산소를 어떤 사람은 뭐 그냥 판 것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산제를 지내고 했대요. 근데요, 산신한테 지내고 고하기는 해서 저기는 됐어도 땅을 파면서 그 땅 파면서 수많은 벌레를 죽인 거는 해결을 못 받더라고. 산신한테면 고맙습니다 하고 산신님 이렇게 부모님 잘 있다 갑니다. 산제를 지냈어. 지낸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어. 근데 그 산소를 파면서 거기에 묻혀 있었잖아요. 근데 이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. 다 못 추리는 부분도 있더라고. 근데 탈이 나는 거야. 탈은 뭐냐. 산소를 팔으면서 거기 삽을 넣고 뭐 포크레인을 하고 뭐 수많은 벌레가 죽이고 살고 죽이고 그 동토야. 말하자면 우리가 말하면 그게 하나의 보이는 물체 같으면 목을 친 거라고. 예를 들어서 보이지 않으니까 미세한 물을 다 죽인 포크레인으로 그 벌레를 예를 들어서 삽으로 하든. 그런데 그 동토는 못 막았더라고. 내가 영적으로 본 거는. 그런데 그 사람들한테 뭐 굿도 하고 산제도 지내고 뭘 다 했대. 근데도 당신한테는 동토가 난다. 그랬는데 그게 어떻게 가시어지느냐. 그걸 말하고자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왜 부모님들 다 누구나 요새는 화장을 해서 납골당으로도 가시지만 화장을 해서 땅 저기 땅속에 있는 분을 해서 화장을 해서 이렇게 뿌리거나 납골당으로 가시거나 그러는데, 있던 산소를 파면 무조건 동, 무엇을 해도 그 있던 자리에 있는 그 부모님하고 공생한 벌레가 있는 거야. 내가 말하는 벌레는 자연의 세포거든요. 세포가 움직이면서 있는 거를 죽인 거야. 말하자면 삽을 댔거나 포크레인 되면 삽질을 하다 보면 그 삽에 닿아서 뭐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게 수많은 그 저기가 있기 때문에 때도 생기고, 때가 자연에서 그게 그 흙이 깨끗하니까 미세한 물이 많으니까 그 때도 살고 그러는 거거든요. 근데 그 벌레를 다 죽였단 말이야. 그러면 동토가 나는 거잖아. 근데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. 굿을 한다거나 천만에, 산제를 지낸다거나 아니야. 산제도 지내고 굿도 했어. 그래도 동토가 나. 그럴 땐 무엇이냐. 거기다가 오곡을 뿌려주세요. 그, 그 자리에다. 그건 무당만 쓰는 게 아니야. 할아버지한테 내가 물었더니 자연한테 네가 뭘 줄 거냐. 산소를 파서 수많은 벌레를 죽였으며 대가를 치러야 되지 않느냐. 보리, 수수, 콩, 팥, 조. 이렇게 다섯 가지를 그냥 갖다 뿌리면 안 되고요. 그걸 볶아서 다시 싹이 나면 안 된대요. 싹이 나면 싹이 난 만큼 영양분을 빨아서 업을 짓는 거거든. 그러니까 볶아서 아무튼 약간이라도 볶으면 싹이 안 날 정도로만 볶으세요. 그래갖고 그 자리에 갖다 한 대 정도 크면 뭐 더 갖다 뿌려줘야 되는데 한 대 정도를 볶아 갖고 가서 거기다 뿌려주세요. 그러면 만약에 그래도 좀 찝찝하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한 세 번은 갖다 뿌려줘. 그래야 그 동토에 바람이 차. 그러니까 그 산소에 무조건 그냥 뭐 풀어낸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판 자리에 가서 오곡을 볶아서 반드시 거기다 뿌려주면 그 동토 났다는 거가, 동토가 바로 그 미세한 물을 다 죽였기 때문에 동토거든. 동토는 딴 게 아니야. 그럼 뭐에 동토가 나겠어? 삽질해서 산제도 지냈어. 그래도 난 거야. 그죠? 빌고 조상을 닦았어. 그래도. 근데 그 산에 미세한 물을 많이 죽였기 때문에 거기서 그런 거 있잖아요. 벌레도 뭐 크고 작은 거 있는데 보이지 않게끔 눈으로 보이지는 않았겠지만 수많은 벌레가 공생을 하는 걸. 부모하고 공생하다가 하루아침에 부모님은 갖고 몇 개만 흘릴 수도 있어. 요만한 거. 그런데 그러다 보면 그 많은 벌레가, 그러니까 깨끗했으면 그 자연 가만히 있겠어요? 인간이라면 복수하듯이 그 벌레들도 마찬가지야. 그러기 때문에 이게 동토가 나는 거니까 거기다가 오곡을 갖다 뿌려주시면 그런 것이 해결이 되더라고요. 제가 기도를 해서 신도들한테 시키고 얘기해 준 바, 과거의 것도 그렇고 현재 것도 그렇고 작년에 그렇게 했는데 올해 나한테 묻고 작년에 묻고 했는데도 묵은 것도 그렇게 뭐 이거 해라 이거 하고 저거 해라 하고 저거 해. 그래도 그게 생겼어. 그럴 때는 옥을 갖다 뿌리세요 했더니 그걸로 해결을 다 잘 봤다고 고맙다고 저한테 인사하러 온 사람도 있어요. 감사합니다. 강화의 유보살입니다.